안녕하세요. 한세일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십구 강 수업이 되겠고요. 아, 삼 주 일 일차에 있는, 삼 주 일 일에 있는 Main Topic Questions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중에서 어, 우리 이 주 일 일차에서 이 주 일 일차에서 Main Topic Questions 공부했는데요 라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주 일 일차에서 공부했던 건 뭐였죠? Casual Conversation에 관한 Main Topic Question이었죠. 자, 오늘 삼 주 일 일차에 공부하시게 될 Main Topic Questions는 바로 강의 내용에 관한 Main Topic Questions가 되겠습니다. Main Topic 어떻게 잡는지를 전략적으로 공부하는 내용이 되겠는데요. 일단 페이지 백삼십팔, 백삼십구 페이지 한번 펴보시면서 아, Main Topic Questions에 대한 전략을 우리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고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Main Topic Questions 뭐냐 우리 결국 생각을 해본 적이 있지요. Main Topic Questions는 바로 뭡니까? 중심 내용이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문제다라고 백삼십팔 페이지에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알아두셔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자, lecture 강의는요. 선생님이 혼자 말씀하시는 lecture 부분으로도 연결이 될 수 있겠지만 학생과 선생님, 학생과 학생의 이야기가 수업 자체에 관한 이야기가 되면 academic discussion 부분으로 들어가서 바로 이 main topic question의 이 부분이 거기와 연결이 된다는 거죠. 즉, lecture뿐만 아니라 discussion이 나올 수도 있는데 discussion 자체가 강의 내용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 그거를 casual conversation이라고 분리하지 않고 분류하지 않고 academic discussion이라고 분류해서 바로 이 부분에 연결이 되는 거라는 거 여러분 알아주시고요. 그래서 질문 형태를 보시면요. 첫 번째, 첫 번째 보시면 What is the lecture? What is the talk? What is the discussion mainly about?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what is the class discussing? 뭐 이런 얘기로, 얘기로 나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what aspects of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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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es professor mainly discuss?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what is the uh, speaker describing 또는 what is the main topic of the lecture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어떻게 됩니까? 목적이 무엇이지? 라고 물어보는 형태인 what is the main purpose of the talk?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핵심 전략을 좀 보도록 할게요. 강의 도입부에 집중한다고 얘기했습니다. Main topic questions는 보통 도입부에 집중이 되어 있지요. 그런데 조심하셔야 돼요. 뭘 조심하셔야 되냐면 이 두 번째 나와 있는 표시어를 반드시 잡는다 부분에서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today we are going to discuss, for today I'll be focusing on, now let's talk about, let, let us continue our study on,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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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 부분 바로 전에 그 전에 했던 이야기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럼 뭐가 나오냐면 previously가 나오거나 last time이 나오거나 그러거든요. 그거는 지난번에 했던 얘기를 배경 지식으로 깔아주는 거니까 main topic과 연결이 안 되는데 뭐에 관한 얘기를 하냐면 previous를 못 듣고 previously나 아니면 last time을 못 듣고 talk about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we've talked about이나 we talk about이 거의 비슷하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talk about을 딱 듣고 그 다음이 main topic question 줄 알고 그 다음을 안 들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안 되고요. 앞에 뭐뭐에 관한 얘기 했습니다 부분은 main topic questions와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Today 이렇게 연결이 되는 부분 main topic questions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나오는 표시어들이 페이지 백삼십구 페이지에 쭉 정리, 정리가 되어 있지요. 그래서 제가 let's talk, talk about까지 얘기를 했고요. 뭐 let us continue our study on, okay, I'd like to talk about, I want to get into the 뭐 topic of 이렇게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조심할 게 하나 더 말씀을 드리겠어요. 저희가 이렇게 공부를 쭉 하다 보면 아, 강의는 맨 앞에 today를 들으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시고 들으시는 분이 있어요. 또 어떤 내용, 특히 어떤 내용이냐면 biology 부분 있죠. 이런 생물학 부분 내용은 아무리 들어도 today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today를 잡다가 끝나요. 그러면 안 되죠. Biology를 공부를 하실 땐 가끔 today가 나오지 않고 바로 이야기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런데 그걸 이해하기 위해선 혹시 여러분 동물의 왕국이라는 그런 티비 프로를 보신 적 있나요? 자, 얘네들 어떻게 얘기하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나레이터가 어떤 사실을 얘기합니다. 얘네들은 밤이 되면 사냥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떤 팩트를 얘기하죠. 그 사냥은 무엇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유 나와요. 자, 하는 장소 나오고 예 나오고 방법 나오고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뭐뭐 하면 뭐뭐 합니다. 얘네들은 뭐가 되면 뭐가 되죠. 이런 식으로 어떤 사실을 이야기하는 부분이 바로 뭐가 된다? Main topic questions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Today로 연결이 되는 부분을 찍으시면 참 좋을 텐데 모든 main topic이 그런 식으로 연결이 되진 않는다는 거. 특히 biology 부분에서 맨 앞에 있는 부분을 들으시는데 어떤 팩트를 이야기하는 부분, 뭐뭐 하면 뭐뭐 합니다. 이런 식으로 팩트가 나오는 부분을 main topic으로 잡으셔야 된다는 거, 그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보시면 다음과 같은 오답 유형에 주의한다. 이거는요. 문제를 찍을 때, 답을 찍을 때 A가 왜 안 되고 C가 왜 안 되고 D가 왜 안 되는지 제가 알면 되는 부분인데요. 자, 강의 내용 중 일부만을 다루고 있는 보기. 자, 비슷하게 싹 들리는데 A B C D choice 있으면 걔가 막 나를 부르잖아요. 잘 찍어, 날 찍어 이렇게요. 그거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조심하시고 언급되는 단어를 사용했지만 내용이 틀려요. 정확한 해석 못하는 사람들은 이거 백 퍼센트 틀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결국은 listening을 잘하는 것도 잘하는 거지만 A B C D choice 잘 해석을 해서 답을 찍으셔야 돼요. 그래서 reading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여러분. 그래서 해석 정확하게 하시고 들어가라는 거고요. 그래서 강의에서 언급되지 않은 내용 어, 관련 보기는 답이 될 수 없다는 거 알아두시면서 페이지 백사십 페이지에 있는 아, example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셨죠? 자, 백사십 페이지에 있는 biology 부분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자, 갑니다.
Part of a lecture in a biology class.
Okay, why don't we start? I'm pretty sure you've seen this plant in pictures, if not in real life. It's the Venus flytrap. Now that's a name you've all probably heard of. Anyhow, the second part of the name alone tells you this plant catches flies. But it may not be so obvious that it also traps caterpillars, slugs, and spiders. So, today I will be discussing how the Venus flytrap catches its prey.
자, 문제 보시면 What is the main topic of the lecture라고 되어 있고요. 여러분 답을 찍으십니다. 자, 찍으셨습니까? 자, 답은 몇 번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 B번이죠. 예, B번이 답이 되는 이유 하나, 하나씩 아, 꼼꼼히 차, 살펴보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Example, listen to part of a lecture in a biology class.
Okay, why don't we start?
대놓고 얘기했죠? 자, 시작을 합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I'm pretty sure you've seen this plant in pictures,
자, 그림에서 이 그림을 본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고 얘기하죠.
if not in real life.
If not in real life. 자, 요 부분 생략이 된 거, 이게 축약이 되어 있죠. 어떤 부분이 축약이 되어 있습니까? 앞에는 주어와 동사가 축약이 되어 있죠. 원래 문장 어떻게 됩니까? If you haven't seen in real life예요. If you have not seen in real life예요. 자, 여러분이 이 파리 지옥이라는 것을 실제 생활에서 보지 않았다면 아마 그림에서는 봤을 거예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It's the Venus flytrap.
자, 파리 지옥입니다 라는 의미예요.
Now that's a name you've all probably heard of.
자, 한 번씩 들어본 적이 있, 있는 그런 이름이 되겠죠?
Anyhow, the second part of the name alone
자, 어쨌든 간에요. 자, second part of the name alone. 자, second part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Venus flytrap이잖아요. flytrap이죠. 이 flytrap이라는 이름 자체 가지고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게 있죠.
tells you
무엇을 얘기해 줍니까?
this plant catches flies.
This plant catches fly. 뭐예요? Fly trap이니까요. trap이 덫을 잡아 잡다는 뜻이에요. 덫을 놓아 잡다는 뜻이니까 파리를 잡는다는 이야기 자체를 이름 가지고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 식물이 파리를 잡는다라는 것을 두 번째 이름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어, Venus flytrap이라는 이름 가지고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But it may not be so obvious that it,
자, it may not be so obvious라는 것은 그렇게 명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That 이하의 절이 그렇게 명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라는 부분이죠. 어떤 부분입니까?
it also traps caterpillars, slugs, and spiders.
애벌레나 민달팽이나 거미 같은 것을 잡아먹는다, 잡는다는 사실이 그렇게 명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배경 지식 쭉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So, today,
가슴이 두근거리죠? 자, 오늘
I will be discussing how the Venus flytrap catches its prey.
How Venus flytrap catches its prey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합니까? 자, 파리지옥이 자기의 먹이를 어떻게 잡아먹는지에 관한 얘기 하겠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냐면요. 기본적으로 today가 나오면 그 부분이 main idea라는 걸 다 아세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답을 치, 답을 제대로 맞추진 못해요. 왜요? 뒤에 있는 문장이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아, 부사절은 아니죠. 명사절, 형용사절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문장 자체가 단어 하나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how 다음에 주어 동사 형태가 나온다거나 명사 다음에 뒤에 있는 형용사절이 꾸며준다거나 문장이 길게 나옵니다. 이런 긴 문장을 내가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today밖에 들리는 게 없다는 얘기예요.
결국 아무리 좋은 strategy라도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 도움이 되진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꼭 제가 말씀드리겠는데요. 명사절, 형용사절 부분 해석하는 연습 꼭 하시고 그거 문장 만드는 연습 꼭 하시고 그러셔야 돼요. 자, 여기서도 어떻게 나왔습니까? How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어떤 의미예요? 주어가 동사는 방법이란 뜻이죠. 그래서 파리 지옥에 그들이 파리 주옥이 그들의 먹이를 어떻게 잡는지에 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방법이 나오면 꼭 how가 나와요. 그러니까 ABCD choice 중에 뭐가 나오면 뭐가 답이 되겠습니까? The way가 나오면 답이 되겠죠. 그죠, 여러분? 자, 그럼 한번 다 볼게요. What is the main topic of the lecture? 자, 뭘까요, 답? 부부부부부. 자, B번이네요. B번 보시면 the way the Venus flytrap catches insects라고 얘기하죠. 애벌레, 거미 다 곤충이잖아요. The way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해석 어떻게 됩니까? 주어가 동사하는 방법, 방식 이런 뜻이에요. 상당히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꼭 알아두시도록 합니다. 답은 B.